우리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코로나 기간에 다섯 번째로 보내드리는 목회서신입니다. 내일부터 추석 명절이 시작됩니다. 안전하고 건강한 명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대광교회 성도님들이 가정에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넉넉함과 풍성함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대광교회 성도 여러분, 8월 이후 바이러스 확진자들이 증가함에 따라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서 정부에서는 지난 8월 20일 0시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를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실내 50인 이상, 실외 100인 이상의 대면으로 모이는 사적 공적 모임 행사에 대해서 집합 금지 조치를 내려서 우리 교회에서도 8월 21일 새벽 기도회부터 대면 예배를 드리지 못했습니다. 주일 예배는 8월 23일 주일부터 지난 주일인 9월 27일까지 6주간 대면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온라인 예배로 드려야만 했습니다. 계속 확진자들이 <clears throat> 감소되지 않아서 사회적 거리두기가 2.5단계까지 올라감으로써 대면 예배 참석 기준도 강화되었고 영상 제작과 예배를 위한 소수의 필수 인원만 대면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9월 25일부터 정부는 대면 예배에 대한 조정 공문을 보냈는데 비대면 예배는 유지하게 수도권 교회 대면 예배 그 참여 교인의 자격에 제한을 두지 않고 예배실 좌석수가 300석 이상인 경우에는 50명 미만으로 예배에 참석할 수 있다고 발표를 해서 우리 교회도 지난주부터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 수 없는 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50명 미만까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지난주에는 한 40여 명 정도 예배를 드렸습니다. 먼저 발표한 그 정부 발표의 지침은 9월 27일까지 집합 제한 조치가 내려졌었는데, 이제 우리 교회는 그래서 10월 첫째 주부터 대면 예배로 전환하여서 예배를 드리려고 했습니다. 근데 다시 9월 27일 날 정부에서 2020년 9월 28일부터 10월 11일까지 2주 동안 추석 특별 방역 기간으로 정하여서 사회적 거리 두기 방역 여부를 강화한다고 발표함으로 또 불가피하게 비대면 예배를 다시 연장해야 할 것 같아서 우리 기획위원들과 함께 긴급 회의까지 했습니다.
내일 수요일부터 5일간 추석 명절 휴가가 시작됩니다. 작년 같았으면 설레는 마음으로 이제 만나지 못했었던 일가 친척들을 만나서 좋은 시간을 보냈을 텐데 이제 우울한 추석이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19라고 하는 국가적 재난 앞에서 모든 국민이 이제 고통과 슬픔을 함께 나누며 어렵게 버티고 있습니다. 특별히 소상공인들과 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을 생각할 때 마음이 아픕니다. 교회는 언제까지 영상을 통하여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려야 할지, 또 언제부터 대면으로 전환하여 예배를 드려야 될지 고민이 많습니다. 교회에서 함께 교제하며 예배를 드렸던 것이 얼마나 행복하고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 일상의 소소함에 축복을 이제까지 감사하지 못하며 살았는데 우리 빨리 일상이 회복되어서 건강한 대한민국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추석 명절 안전하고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 다음과 같이 변경된 상황에 대해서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10월 11일 주일까지 새벽 예배를 포함해서 비대면 예배를 연장합니다. 주일 11시 예배는 계속 유튜브 대광교회 1977을 통하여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시면 됩니다. 모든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입니다. 비록 가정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처럼 모든 예배 순서에 따라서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 교회는 50명 미만으로 교회에서 대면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형편상 <clears throat> 온라인을 통하여서 예배를 드릴 수 없으신 분들은 주일에 교회에 오셔서 예배를 드리시면 됩니다. 교회에 오실 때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고 오시길 바랍니다. 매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실시간 새벽 예배 대신 말씀을 통하여 하루를 여는 치유 에세이 살며 생각하며를 아침 7시 유튜브 채널을 통하여서 대광교회 1977을 통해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비대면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교회는 방역을 철저히 하고 또 방역수칙도 잘 지켜서 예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교회 학교 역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들이 <clears throat> 교회 학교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신앙적으로 잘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추석 주간이 고비라고 말을 합니다. 불효자는 옵니다 라고 하는 현수막을 본 적이 있습니다. 고향에 계신 어르신들이 자녀를 걱정하는 마음으로 추석 명절에 고향에 내려오지 않아도 된다는 문구인 것 같습니다. 모두가 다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힘을 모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길을 통하여 이 재난이 속히 지나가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재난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선한 메시지가 무엇인지 깊이 생각하는 건강한 추석 명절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재앙이 빨리 지나가고 모든 예배가 정상적으로 드려질 수 있기를 한마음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대광교회 성도님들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또 여러분들의 가정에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쳐나기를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